영화라는 산봉우리를 정복하기 위해 오늘도 입등반을 시작합니다. 토크가 산으로 가는 예측 불허 영화 토크쇼 씨네마운틴 시즌2.
인물열전
예헤이! 시네마운틴의 셰파 송은입니다.
남준이의 영혼의 단짝 장항준 감독입니다.
아니 근데 그 항준이 감독님이 <laughs> 최고의 핫뉴스의 메인을 장식했어요.
아,
방탄소년단 RM, 알쓰린잡 MC 출격, 장항준과 호흡.
네. 내가 처음에 이제 섭외 받았을 때 감독님 저 다시 알스 시리즈를 하기로 했는데 감독님 그 같이 하시는 MC가 정해졌어요. BTS의 RM 친구입니다. 어? BTS? 절대로 아무한테도 얘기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내가 알겠어. 그리고 전화 끊고 한 5명한테 전화 걸었대.
그 중에 한 명이야.
야, 내가 야 BTS 야 아무한테도 얘기하면 안 된다.
<laughs> 은희야! <laughs> 아무튼 얘기하지 마. 밸런스 게임을 또 보내주신 분이 계시거든요. 같은 날 열린다면 어디로 갈 건가? 송은이 결혼식, RM의 생파. 하나, 둘, 셋.
송은이 결혼식.
어?
왜냐면 생파는 내년에 또 오지. 송은이 결혼식은 2번 정도밖에 안 할걸?
<laughs> 이빠이 해도, 이빠이 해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laughs> 오늘의 게스트는 저도 꼭 한번 만나고 싶었던 분인데 일단 우리 항준이와는 어떤 친분이 있는지 불화의 세계로 들어가 볼까요?
제가 이분을 처음 만난 게 87년 8월 용인에 이제 그 자연농원에 갔었어요. 아저씨가 벤치에 앉아가지고 막 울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아니 아저씨 여기서 왜 울고 계십니까? 그러면 막 아저씨 아닌데요. 저 초등학교 2학년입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눈 아이 들어 보이는 초등학생을 제가 별로 본 적이 없는데 그분이 한테 제가 명함을 줬죠.
<laughs> 네.
배우하면 좋은 얼굴이야. 날 찾아와라. 그리고 이분이 찾아왔어요. 제가 데뷔시켰습니다. 나무 위키 찾아봐.
항준이가 픽한 개성파 조연, 생활 연기의 달인, 러블리 노안, 현봉식 배우 모십니다. 어서 오세요. 현봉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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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가 너무 팬이라 호들갑스럽게 환영 인사를 했는데 사실 빈말이 아니라요.
화려하네, 화려해. 예, 화려하네, 화려하네.
네.
장항준 감독님이 현봉식 배우, 현봉식 배우 너무 꼭 보고 싶고, 아, 뭐 무슨 얘기만 하면 현봉식.
슈퍼맨, 배트맨 이런 거 하면은 대부분 잘생긴 배우들 쫙 하잖아요.
네.
21세기는 그렇게 해서 안 돼. 한국형 슈퍼히어로 현봉식 씨입니다.
맞아. 현봉식 씨. 네.
앞 애교머리 싹.
네. 네.
저 근데 감독님하고 한번 인연이 될 뻔 했었는데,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예.
언제?
그 기억의 밤, 예, 오디션을 봤는데, 예, 똑 떨어졌죠.
응.
예, 똑 떨어졌죠.
야, 야 인간아. <laughs>
아, 최근에 이렇게 나는 민망한 적이. 아유.
그러고 나서 기억의 밤을 혹시 보기는 하셨어요?
아, 그럼요. 제가 오디션 봤던 배역을 누가 했는지, 어떤 면이 나보다 더 나아서 캐스팅이 됐는지 봐야죠.
아!
예.
인간 현봉식 씨는 주변에서 평판이 너무 좋기로 자자하던데요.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전과는 없죠.
<laughs>
불신 검문 많이 받았어요.
어떤 상황에서요?
이제 집에 가려고 하는데 갑자기 경찰분이 오셔가지고 신분증 보여달라고 그러시고.
옛날엔 진짜 불신검문 많이 했잖아요.
그래, 그렇지.
옛날에 아니라 <laughs> 저를.
아, 이게 최근이에요.
아, 옛날이 아니에요?
<laughs> 최근.
아, 2013년에 좀 늦은 나이에 연기를 하신 거잖아요.
네.
고생 많이 하셨죠?
이제 부산에서 서울 올라오자마자 아침에는 헬스장 가서 아르바이트하고 낮에는 스터디 인원들하고 같이 연기 연습하고 밤에는 또 치킨집 알바를 했는데 튀기면서 이 기름이 얼굴에 자꾸 튀니까 점이 자꾸 생기더라고요. <laughs>
그렇지. 이게
그 기간이 6개월 정도? 네.
생각보다 짧았네.
<laughs> 네.
네.
지금은 한 어느 정도 될까요, 수입이?
그 기억의 밤만 됐어도 좀 더 빨랐을 텐데.
<laughs> 연기에 대한 꿈 하나만으로 서울에 오셔서 캐스팅되었던 첫 번째 작품이 바로 해적 바다라곤 산적. 오디션을 통해서 캐스팅되신 건가요?
오디션.
예, 오디션을 봤었는데 저한테 산적을 하지 않겠느냐. 이거 분명히 제목은 해적이라고 돼 있잖아요.
그쵸? 여기에
예.
그렇지.
해적도 나오고 산적도 나오거든.
이 산적은 스쳐 지나갈 것 같은 거예요.
왠지 느낌에.
예, 아닙니다. 저는 부산 사람이고,
뭐,
그걸
예, 바다를 굉장히 좋아하고 해적을 꼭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때 당시 얘기를 들으니까 이 사람을 산적으로 시키면 좋은 배역을 줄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에 제안을 했는데 제가 한사코에 거절을 하더래요.
안 사고.
기억의 밤 때는 확실히 안 됐다고 생각했어요. 오디션 끝나고.
야, 이건 됐다 싶었는데, 딱 그냥.
결국.
예.
그래서 다음 작품에서 바로 극비수사의 김윤석 씨를 만나게 되는데요. 어땠어요, 이때는?
김윤석 선배님하고 곽경택 감독님하고 이제 짜고 저를 이제 테스트를 한 거예요. 대본상에 있는 거랑 좀 다르게 애드립을 치시더라고요. 그걸 그대로 받았어요.
받았어요. 와.
김윤석 선배가 야, 이 새끼 봐라 하면서 또 촬영을 멈추고 칭찬을 해주시긴 했는데 다른 단역들은 내를 만나면 다 이제 어는데 임마는 겁이 없다. 그렇게 하셔가지고 그때 회식도 하고 그랬었어요.
김윤석 배우도 술을 참 좋아하는 배우로 알고 있는데 그 김윤석 배우의 술자리 에피소드가 있더라고요.
하도 안 먹으니까 진지하게 옆에 오셔가지고 야, 너 술 먹고 사람 죽인 적 있어?
<laughs> 디피 이야기를 또 안 할 수가 없을 텐데 화제가 많이 됐던 것은 결국은 이 계급과 상관없이 나이가 제일 어렸다.
네.
우리 김성균 씨가 이제 80이고 손석구 배우가 83, 구교환 씨가 82. 다 형이었단 말이에요. 컷하고 나서는 그러면 어떻게 형 이렇게.
네네, 그렇게.
디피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정말 딱 그렇게 생긴 사람이 대대장이야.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어?
장항준 감독님이 방위 출신이죠?
방위 출신이죠.
군인들 밑에 방위가 밑에 있는 거잖아요.
보통 현역병들은 방위병들한테 무조건 반말. 우리의 정체가 탄로나기 전까지는 우리도 반말.
<laughs> 정체가 탄로나기 전까지. 수리남에서 또 화제가 됐던 장면 가운데 구구단 하정우 씨랑 주고받는 장면은 많은 분들이 재밌어 하셨거든요.
네.
7, 8에? <laughs> 드라마에서도 이랬잖아.
<laughs> 가는 데마다 이런 질문을 많이 받으시니까.
이름도 몰라요. 오, 7, 8! <laughs> 영향력이 확실히 큰 것 같아요. 변호사 할 때는 법전에 대해서 하나도 안 물어보더니 이제는 보는 사람마다 7, 8! 7, 8! <laughs> 속으로 씨. <laughs>